되새겨보면서 깊이 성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의 필리버스터 토론을 하기 전에 먼저 국민들께 큰 절로 사죄의 마음을 표하겠습니다. 정치권은 어떻습니까? 정치권은 우리 민간 부문의 그러한 노력과 활약에 비추어서 우리가 대체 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저는 정말 뒤돌아보고 정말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요한 의원의 사퇴, 우리는 남의 일로 그저 푸른 눈에 낯선 외국인 출신 바로 우리 동료 국회의원의 단순한 사태로 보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 300명 의원 전원 사퇴하라는 국민적 요구에 대해서 가장 겸손하고 가장 품위 있는 모습으로 본인이 의원직을 던졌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오늘 필리버스터 토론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인요한 의원님의 사퇴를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더 잘못한 우리 서로 잘했다고 서로를 탓하면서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비상계엄이 초래됐고 또 거기에 대해서 서로 너 잘났고 나는 잘했다라는 식의 정말 나만의 내 중심의 그런 인식에 대해서 우리는 정말 뼈저리게 서로 반성하고 성찰해야 될 그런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서로 탓하면서 나쁜 악법이 탄생을 했습니다. 내란 청산을 하겠다고 온갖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악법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저는 사과드립니다. 저는 우리 모두 가슴에 손을 얹고 인요한 의원의 그 마음 우리가 정말 되새겨보면서 깊이 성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의 필리버스터 토론을 하기 전에 먼저 국민들께 큰 절로 사죄의 마음을 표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정말 안타까운 이 현실에 그래도 저는 이 자리에 또